18기 현숙 관련해서 폭로글이 올라왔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블라인드 사이트에 올라왔던 글인데 지금은 삭제가 됐어요. 18기 현숙 토스 DA 맞지? 라고 올렸던 글. 올 초에 토스에서 오퍼 와서 실무 면접 1대1로 1시간을 했다. 그때 들어온 사람 같다. 얼굴이 낯이 익는데 토스라고 한 것 보니 맞는 것 같다라고 올렸어요. 오퍼 온 김에 면접이나 한번 볼까 해서 한 건데 면접 보는 내내 토스 뽕이 너무 심했다. 똑같은 말 계속 반복하게 하는 질문하고 답변해줘도 이해를 잘 못하길래 그냥 시간 아까워서 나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링크드인 프로필을 검색을 했고 서울대로 기억을 한다고 올렸습니다. 짧은 시간 그녀를 봤지만 태도도 별로였고 좋은 기억은 아니었다라고 올라온 글. 그전 타임 들어온 친구는 나이스했다. 이 친구는 기고만장이라는 표현이 적합하다라고 추가 댓글도 올렸습니다. 18기 현숙에 관해 다른 글도 올라왔는데 서울대 내에서도 엘리트, 학점은 이랬고 체육대회 참가해서 우수상 수상, 교내 봉사활동도 우수, 인명구조 요원 자격증도 있고 응급구조활동도 많이 참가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18기 옥순은 육회담 사장이라는 게 밝혀졌죠. 돌싱글즈 최준호가 하는 디저트 카페에 그녀가 방문한 사진이 딱! 여기에 보면 육회담 사장님이라고 하면서 옥순 인스타그램 태그가 됐어요. 그런데 여기 같이 찍혀있는 이분도 인스타그램을 들어갔더니 같은 신사점 사장님. 그의 스토리를 보면 옥순을 데려다준 사실이 나왔네요. 그리고 벌써 가게에는 옥순 팬들이 왔다는 스토리까지. 둘이 정말 친한가 봅니다. 이번 주는 여기 가자. 현재 댓글 반응은 옥순이는 팔로 모으러 왔네. 크크크크. 현숙도 홍보하러 나온 사람 같아 보이던데. 느낌상. 저도요, 전국에 야망 있는 남자 찾아 나온. 크. 어디서 많이 봤다 했는데 육회담 몇 번 갔는데 사장님이셨구나. 앉아서 밥 드시면서 서빙은 아예 안 하시고 손님 쳐다도 안 보시길래 다른 분인 줄. 현숙 옥순은 딱 봐도 다른 목적이 있어 보임. 옥순은 육회집 사장이 아니라 얼굴 마담. 예전에 미코 김희분도 주인 있는 식당에서 얼굴 마담으로 카운터 보고 월급 받았다고 했는데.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